여섯 번째 세트 Rock scissor paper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세트 들어가겠습니다.
Rock scissor paper!
시작.
Paper! 오, 이제 가위가위보.
근데 이 가위바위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뽑는 게
그러니까
네, 네.
속을.
초구를 잡는 게 되게 중요하죠.
오.
네.
자, 장애물이 몇 개가 될지.
두두.
빵개!
오!
장애물이 빵개예요.
My God. My God.
자, 장애물을 없애드리겠습니다.
빵개.
<laughs> 자, 국내 최초, 세계 최초 챔피언들의 경기 팔라존 선수 초구 시작해주세요.
네. 자, 길게 돌려봤습니다.
나이스 1점.
1점! 자, 출발이 좋습니다. 2득점.
2점.
자, 쭉쭉쭉쭉쭉쭉. 자, 장애물이 0개이기 때문에 양 선수 모두 1이닝에 충분히 끝낼 수 있는 기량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네. 맞아요.
긴장감 넘치고요. 자, 잘 돌았어요. 득점!
연속 3득점.
연속 3득점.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날라다니죠.
장애물이 없으니까 날아다니시네요.
자, 큐를 살짝 들어봤습니다. 자, 각도 잘 형성됐습니다. 아, 이때다 싶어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는 김가영 선수. 아,
내 차례다.
나도 한번 치자!
네, 얼마나 손꼽아 기다려온 차례입니까? 이제 중요하거든요.
네.
자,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실지 궁금합니다. 자, 잘 돌았어요. 키스만 없으면, 아, 그쵸. 이 공은 말이죠, 잘 돌았다 싶으면 항상 키스예요.
아까비. 네.
네. 자, 예민할 수 있는 두께 조절. 공은 붙어 있습니다. 자, 두께 직접
코너로. 너 쿠션에 맞고, 아, 직접 맞았네요.
직접 맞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김가영 선수에게 뱅크샷의 기회가 왔습니다.
네. 네.
출발 각도 나쁘지 않고요. 바로 저쪽, 저 가리키는 저쪽.
<laughs> 맞죠?
네, 바로 저쪽입니다. 자, 리치 나오나요?
자, 시간은 많아요. 타임아웃.
타임아웃.
그쵸. 그쪽도 편해 보이거든요.
<laughs>
네. 출발각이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이쪽이 좋습니다.
네.
아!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쉽습니다. 자, 이대로 뱅크샷의 기회는 하비에르 팔라존에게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자, 왼손 공략. 아, 평범한 두께 어려울 수 있죠. 아, 아쉽습니다.
오.
많이 아쉽나봐요.
<laughs>
아까비. 아, 공방 치열합니다. 자, 빨간 공 살짝 밀어내고 각도 좋아요.
코너로.
빠져나갈 때는 없습니다.
나이스. 1점.
자, 공 잘 세웠어요.
네.
자, 직접 가느냐, 돌아가느냐. 당연히 직접이죠. 자, 당연히 직접. 조금 바로.
야, 또, 또. 어머나, 어머나.
아!
와, 2점.
역시 예리합니다.
네. 와.
죄송합니다. 저 나가고 있었어요. 저 나가고 있었어요.
나한테만 그래.
제 자리가 하트예요. 자, 뱅크샷인가요? 뱅크샷! 회전 좋고. 아, 살짝 길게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지 마.
나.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 아까비.
Good, perfect, perfect, perfect.
퍼펙트. 너무 좋아하는데요, 여기서?
Good, perfect, perfect, perfect.
아까비. 퍼펙트.
안 맞았는데 퍼펙트라 그러고.
안 맞아서 퍼펙트랍니다.
그렇게 안 봤는데.
자, 비껴서 회전, 넘어가는 회전인가요?
야, 오.
아, 넘어가요. 자, 잠시만요. 이거 좀 위험해요, 이런 공.
남.
자, 지금 bank shot 하나하나가 바로 승부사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공 배치해 주는 거는 아주 위험합니다.
네. <laughs>
아, 득점!
오!
뱅크샷 2득점입니다.
뱅크샷 4점. 오.
자, 단 3점만 남았습니다.
네.
오늘 본의 아니게 LPBA 선수를 대표하는 선수가 돼버렸어요.
<laughs>
자, 무난하게 살짝만 당겨주면 됩니다. 자, 스타카토 같은 샷 넘어갈 것 같아요.
너무 많아.
넘어갈 것 같아요.
노노노노노노노노노.
아, 넘어갔어요.
아. 오.
아, 말이 쉽지 어려운 공이었어요.
아, 너무
말이 쉬워요, 말이. 자, 좀 빠르게 엎드려보는 팔라존 선수. 자신 있다는 거죠?
오. 아우.
넘어갔어요.
아, 떨려. <laughs> 현재 6세트 4대3.
제가 그 압박감을 드리긴 싫지만 굉장히 자존심 걸린 싸움입니다.
네. 그쵸.
자, 회전 조금만 살아 있어야 돼요. 아, 부족합니다.
육뚝.
욕독이요?
쪽쪽. 쪽쪽. <laughs> 공에 힘을 줘봤어요.
아,
<laughs> 오.
자, 이런 거 안 됩니다. 코너 돌면, 대충 코너 돌면은 5 쿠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bank shot 가능하거든요.
네.
자, 보고 있죠, 지금. 매의 눈으로. 자, 정확히 코너에 들어오는 공이기 때문에 무난히 돌면 됩니다. 출발각이 너무 좋아요. 자, 돌아봤습니다. 조금은 센 감이 있는데,
얏. 얏.
아, 조금 셌어요.
와. <laughs> 네.
조금 짧아졌습니다. 아, 아까비. 뭐 낸들 쉬운 공 있겠습니까? 말은 이렇게 했습니다만 다 어려워요.
그쵸.
아, 자, 무난히 길게 길게 보내봤습니다만 뒤로 나갈 것 같은 느낌이 정확히 나왔습니다.
야. 와, 나이스! 5점.
bank shot 하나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자, 근데 이거는 그쵸, bank shot보다는 비껴치기를 줘야죠.
네.
예. 자, 비껴치기. 아, 역시 면가영 아니겠습니까?
면을 잘. 와, 6점.
면에
이제 매치 포인트.
맞아 있죠. 자, 챔피언 매치
Match point.
매치 포인트.
포인트입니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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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자, 나쁘지 않아요. 공 배치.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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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Little bit nervous because I don't want to lose.
Nervous 살짝 떨린답니다. 아, 지기 싫대요. 낸들 누군 지고 싶겠습니까?
<laughs>
I hope she miss.
제발 놓쳤으면 좋겠답니다.
<laughs>
자, 매치 포인트 언제나 떨리는 순간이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공 떠났습니다. 조금은 두껍게 맞은 공.
야!
야!
아, 두꺼웠어요.
어떻게,
Lo tenemos.
도 때문에 너?
도대체 이 선수들이 도 때문에는 어디서 배우는 거예요?
<laughs> 오늘 저 배웠거든요. <laughs>
전 가르쳐 준 적이 없습니다.
누가 가르쳐주는 거예요, 진짜 한국말을.
팀원들, 아, 이 전 세계 공통인 것 같아요. 이런 말들을 먼저 가르쳐 주는 거는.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오.
무난히 더블 성공.
야. 와.
하비에르 팔라존 선수 세트 포인트까지는 3점 남았습니다.
네.
아, 조금 꺾인 감이 없잖아 있는데요. 괜찮나요? 괜찮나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이제 어떻게 될지 또 모르겠네요.
발차기까지, 택견까지 해보는 하비에르 팔라존 선수.
<laughs>
네, 좋습니다. 자, 벽에 붙어있는 공 잘 맞춰내야 됩니다. 자, 빠르게! 와우!
와, 6대6 동점.
와.
정말 멋있는 샷이었습니다.
<laughs> 정말 알 수 없는 경기네요.
네. 자, 지금 6대6 양 선수 1점씩 남겨놓은 상황에서 하비에르 팔라존 선수 공이 좋지 않아요.
네. 네.
근데 또 이 선수 한 스트로크 하거든요. 자, 뭐 하나 나올 것 같아요. 자,
오, 우와!
와!
와, 대박. 어떻게
이걸 보셨구나. 구나.
장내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장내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엄청난 포지션을 보셨어요.
야, 멋있어, 멋있어. 마초맨.
Adiós.
와.
자, 오, 챔피언 포인트!
Kiss.
진짜 이만큼.
너무 아쉽습니다. 지려버렸습니다.
Bika Kabi.
비가 아까비.
이가 아까비, 아주 아주 아까운.
아, 자, 과연 이번에 어떤 공을 보여줄지. 아, 아까비.
오. 끝인가요?
미치겠다.
자,
시합보다 이렇게 더 떨릴 일이냐고 이게. 이게.
자, 요거 돌면 맞아요.
네.
쉽지 않지만 우리 명가영 선수께서는 돌릴 수 있습니다.
네.
뭘 선택할지 모르겠지만 대충 빨간 공 돌릴 것 같아요.
<laughs>
너무 흥미진진합니다. 매치 포인트.
네.
그렇죠. 끌어갑니다. 자, 두껍게.
오.
아.
이미.
안 아까워, 안 아까워.
빠빠빠.
이건 안 아까워. 그냥 안 아까워.
<laughs>
아, 잠시만요.
네.
이거 뒤로 돌려치기 이거 안 되네요.
네. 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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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
아, 그쪽으로. 아.
아.
자, 이렇게 되면요.
6세트 팔라존 선수 승! 이렇게 또 <laughs> 3대 3이 되었어요.
파이널 세트까지 가게 됩니다. 아, 두 분 다 예능인이에요.
마지막 7세트.
아,
Acabi, acabi.
아니, 3대 0이 갑자기 이렇게 두두둑 뒤집혔어요.
와, 대단합니다. 김가영
네.
네.
선수는 어땠습니까?
전 진짜 너무 재밌어요, 시합.
아, 극장입니까?
<laughs>
미치겠어요, 너무 재밌어서.
아, 자, 이번에 가위가위보 rock scissors paper is muy importante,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자, rock scissors paper가 승부를 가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